안녕하십니까. 요즘 시간에 우리 염광교회 부흥 역사에 대해서 잠깐 요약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교회 부흥 발전의 열쇠가 되는 여러 가지 말 중에 하나가 눈물 기도입니다. 광주 항쟁 그때 부임했는데 우리 교회의 미래도 어둡고 나라와 민족의 미래도 어둡고 해서 일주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렸는데, 마지막 날 밤에 꿈에 비몽사몽간에 막 우는데 어떤 분이 저를 끌어안고 울고 저도 그분을 끌어안고 울었는데, 이분이 큰 어떤 분이 가시면서 이와 같은 눈물이 지속적으로 있는 한 이 교회는 망하지 않는다, 부흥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뭐 내가 배운가 뭐 울게 그랬는데, 정말 그날 밤 이후로 40년 동안 기도만 했다면 그냥 눈물이 줄줄 쏟아졌습니다. 40년 동안 눈물 기도로 말미암아 살았는데, 기도할 때마다 흘린 눈물이 강이 되고 눈물이 번져서 눈물이 배인 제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부흥발전됐는데, 생각해보니까 무엇을 위해서 울었을까 생각해보니까 무엇보다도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물든 제 자신, 혈기와 욕정이 강한 제 자신의 허물과 죄를 위해서 많이 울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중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허물에 사함받고 죄에 가림받은 자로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시고 울고 있는 저를 보시고 불쌍히시고 저를 깨끗게 덮으시고 세우셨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살아가다 보면 교회 섬기다 보면 온갖 막 언제든 이 전쟁이에요. 온갖 악마와의 전쟁이, 온갖 일들이 막 계속해서 막 다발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때 그 눈물 기도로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성령 인도를 받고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뭔가 온갖 일들 속에는 항상 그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 성도, 우리 장로님에 관한 문제, 권사님 관한, 집사님, 구역장, 인도자, 교사, 성가대 모든 형제 자매들에 관한 모든 문제가 있는데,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뭐 회의를 하고 조사하고 정죄하고 그런 거 한 번 한 일이 없어요. 그 모든 사람에 관한 문제 많이 기도했죠.
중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 어떤 여신도를 보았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제가 그걸 알고 있는지 몰라요. 제가 그분에 한 번도 그 가족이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자꾸 그분을 위해서 울며 불며 기도, 몇 년 동안 울며 불며 기도했고, 그 문제가 발견됐을 때 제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어느 날 철야기도 때 그분을 생각하면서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 찬송을 막 수백 번 수천 번 그 철야기도 때 밤새도록 그 찬송을 그분을 그 여집사님을 생각하면서 많이 불렀는데, 이 사실을요 그 가족 아무도 몰라요. 본인도 몰라요. 저만 알아요. 우리 가족 아무도 모르고 저만 아는데, 야, 그분을 위해서 많은 세월도 많이 울었는데, 정말 그분이 모든 허물과 죄에서 놓임 받아가지고 우리에게 정말로 기둥 같은 기도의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지금도 눈물이 날 정도 너무너무 고마운 일이죠. 근데 예를 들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뭐 조사를 하고 조사위원회 구성하고 <laughs> 그 전부 예를 들어 죄 문제는 속으로 해야 된다. 속으로 해야 되는데 겉으로 계속해서 떠들고 그러면 이거는 교회 단체가 아니에요. 속으로 계속 속으로 하고 말해도 속말을 해야 돼요. 겉으로 말하고 속말도 하고 겉으로 말하면 또 속으로 속말로 해도 속말로 끝나지 않고 그걸 전부 기도로. 사람이니까 온갖 허물과 죄에 연루될 수가 있죠. 제 자신도 그렇고 연루된 모든 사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하사 영생 자녀로 삼으셨잖아요. 영생 자녀로 삼았는데 이건 온전치, 역시 온전치 못하죠. 날마다 기독교에는 날마다 의인이고 날마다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날마다 죄를 회개 자복하면서 날마다 예수의 십자가 피로 용서받아 의인이, 죄인인데 의인이니까 동시에 죄인이고 동시에 의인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 교회 안에 이건 뭐 예를 들어 뭐 출석정지, 출석정지, 직분정지, 수찬정지, 성찬 못 받게 하는 그런 출석을 못하게 하고 직분을 정지시키고 성찬을 못 받게 하는 이런 거, 이거 얼마든지 조사해가지고 조사위원회 구성하고 뭐 징계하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진짜 교회 법에 있어도 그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 같은 경우는 평생 목회하면서 50년 목회하면서 한 번도 성도를 징계하는 일 대신에 많이 울었는데 많이 울며 불며 하나님께 씨름했죠. 용서해달라고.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이 모든 걸 하시더라고요. 제가 40년 거의 안 싸우고 살았는데 이 모든 것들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성령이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막으시고 이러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징계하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이렇게 세우시고 그런 성도에 관한 모든 문제, 교회에 대한 모든 문제, 회의 중심으로 하지 않고 인간을 위한 인간의 회의 중심의 교회를 하지 않고 눈물 기도 중심으로 이렇게 하니까 회의 중심이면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엄청나게 교회 가려고 엄청나게 교회 싸우는데 이것 없이요. 이건 뭐 눈물 기도 중심이니까 하나님의 성령, 하나, 주님을 위한, 주님을 위한, 주님의 영광을 위한 하니까 성령께서 이 모든 걸 하심으로써 이 교회가 이렇게 평화롭게 부흥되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많이 울며 기도했죠. 광주항쟁 때 왔으니까 광주항쟁을 위해서 많이 눈물로 기도. 얼마 전에도 이 러시아 푸틴이 우크라이나 침략해서 전쟁이 일으켰기 때문에 그 전쟁 폭격을 맞아가지고 전쟁 때문에 애들이 사는데 폭격이 떨어져서 애들 많이 죽었어요. 죽은 애들 생각하면서 내가 많이 죽은 애들 끌어안고 많이 울다가 새벽기도 가서 많이 울다가 왔습니다만요. 이렇게 광주항쟁 희생된 많은 사람들 위해서 많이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울면서 눈물을 많이 기도한 중에 하나님께서 이 군부 독재 정권 몰아내시고 이 땅에 민주주의 해달라고 광주 5.18 광주 무덤에 있는 사람들의 부르짖는 소리 들어주시다 이 땅 민주주의 달라고 그랬는데 정말 이 땅 민주주의를 위해서 많이 울며 김대중 대통령 그 그랜드 팔레스, 일본 그랜드 팔레스 납치돼서 왔을 때 와서 울던 그 생각, 그 눈물을 생각하면서 또 영가의 몸에서 풀려나서 5.18 묘지에 와서 울던 그 생각을 하면서 노무현 장례식 때 울던 그 생각하면서 이 믿음의 조상들의 그 눈물, 이 민주투사들의 그 눈물을 생각하면서 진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많이 울었는데 선거 때마다 많이 울고 울고 하나님께 매달렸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 눈물을 받으시고 이 땅에 군부 독재 정권 종식시키고 이 땅에 민주 정의 평화가 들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많이 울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눈물로 기도한 중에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일을 경험했습니다. 에스겔 9장에 보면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땅의 모든 죄악을 위해서 울며 불며 기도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생각 기록이 되었습니다. 우는 자, 그 우는 자 이마에 표하라 그랬어요. 근데 우는 자 표인데 우는 자 이마에 표 안 받은 사람은 다 죽이라고, 우는 사람은 살리라고 했습니다. 이 우는 사람이 결국은 망한 이스라엘을, 망한 유다 백성을 구원할 그런 중요한 씨가 된, 구원의 씨가 된, 씨 같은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야, 눈물로 간구하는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고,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가정을, 이 땅을 살릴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이 삶을 살릴, 내 가정을 살리고 내 나라, 내 민족을, 내 교회를 살리는 눈물 기도 용사. 너무 말로 떠들지 말고, 말로 남을 정죄하고 떠들지 말고 눈물 기도로, 눈물 기도로 말미암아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우셨습니다. 눈물, 주님도 울기도 하셨는데 주님 우시면서 기도하는 중에 예루살렘 보고 우시고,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시고 우셨습니다. 십자가 언덕을 오르실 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고 하시면서 가셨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울고 울고 매달려서 주님의 위로를 받아야 되고 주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살릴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도 오래 울고 이 나라의 민족을 살릴 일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를 살릴 일이 너무 많습니다. 눈물이 메마르기 때문에 교회가 안 되고 이 땅이 안 되는 거예요. 눈물에 다시 눈물이 있는 제단 돼서 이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